원래 이렇게 하나요?
네네.
진짜로요?
네.
와.
아니 안 하는데 저희가 우영 씨라 특별하게 슈퍼스타만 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공 잡는 방법 알고 계세요?
네, 배웠긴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조금 벌려가지고 꽉 잡는 게 좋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처음 던져보시면 제가 그 다음에 피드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운동신경이 있으신 것 같아서 마운드를 밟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저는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도 연습을 일단 십팔 미터로 하긴 했는데.
어, 엄청 정확하게 던지거나 빠른 공을 던지거나 네.
정확하게 던져주세요.
너무 힘을 많이 쓰려 하지 않아도 충분히 저까지 던질 수 있는 능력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네.
네. 아, 네.
감각을 좀 익히는 데만 좀 집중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이구.
어.
근데 이런, 이게 괜찮, 괜찮아요. 저희 실전에 딱 한 번만 던지면 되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팔 스로잉 들어서 넘어올 때 그냥 그대로 편하게. 이 정도면 진짜 충분합니다.
어.
그래도 뭔가 좀 멋이 있어야 되니까 그 사인 보는 동작을 조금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사인을 보잖아요. 그럼 좀 다리를 좀 이렇게 벌려놓고, 예. 이 표, 이제 표정이 중요합니다. 표정.
이렇게 하고 나, 볼 나가면 너무 망신 아닌가요?
아, 근데 그거는 나중에 일이기 때문에.
<laughs>
황성빈 선수 세리머니 없어요? 계속 이러던데 안 다치고 나가서.
예. 아, 그러, 예. 그러면은 더그아웃 쪽에 인사를 하면서 내려오는데 그때 이제 또 이렇게 팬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 네.
보면서. 예, 표정, 이것도 표정이 중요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표정.
표정.
네.
예. 예.
와, 표정 완전
알겠습니다.
예.
쇼미더머니.
알... 아.
예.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진짜.
오.
예.
그리고
모자 벗고 인사하면서
예. 예. 아! 네, 조금 낮게 던진다고 생각하고 던져볼까요?
낮게요?
예. 예, 이거, 와, 이거예요.
아, 완벽해.
예. 네, 이거는 진짜 실전이라 생각하고 사인 보는 것까지 연습하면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와!
와, 이거는 진짜.
어, 지금 나보다 빨랐어.
예, 오래.
나보다 빨랐어.
예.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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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야죠.
예.
아,
어.
예.
어. 선생님 어때요? 황성빈 선수.
저 원래도 팬입니다. 롯데에서 제일 좋아하는 또 선수님이셔서.
아, 근데 잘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네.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몇 개 더 던져보셔도 돼요.
아, 그래요?
예.
진짜 잘하고 싶거든요.
예. 잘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그렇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진짜 좋은데.
아.
왜 이렇게 오락가락 할까요?
이런 건 솔직히 말하면 처음부터 잘 던지면은 야구 선수를 하셨어야 되기 때문에
잘 던지는 거예요, 이거.
아, 잘하고 싶다. 씨.
낮게, 낮게.
좀 낮게 던진다는 생각으로.
오케이.
예. 충분합니다. 이 정도만 하면.
아, 물이 안 옵니다.
예. 아, 열정이 제 급입니다, 지금.
아, 어. 열정남들끼리 만났네.
시구자분들이 평균치가 정해져 있다면 평균 훨씬 이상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연습은 여기까지만 하고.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제가 응원하고 있으니까 정말 진심으로 이거 잘 바꿉니다.
네.
잘 바꿉니다. <laughs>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네.
항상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앞으로 많이 응원하고, 네, 노래 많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등장곡 바꾸시는 거죠?
등장곡이요?
네, 에이티즈 노래로.
근데 지금은 좀 잘 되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인생 첫 시구를 사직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제가 중학교 때부터 롯데를 정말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데 오늘 꼭 승리 요정이 돼서 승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